안녕하세요. 오늘은 삼월달에 심어서 가을까지 끝도 없이 수확해 먹을 수 있는 텃밭 작물 네 가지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작물은 한 번 심어가지고 한 차례 수확하고 마는 것이 일반적인데, 오늘 소개해드린 작물 같은 경우에는 한 번 심어가지고 거의 매달 수확해 먹을 수 있을 정도로 아주 실속 있는 작물이고요. 심지어는 월동시켜가지고 다음에 봄에도 계속해서 수확해 먹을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 텃밭 작물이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가지고 아직까지 텃밭에 이와 같은 작물을 심어 재배하고 있지 않다라면 올해는 꼭 이 네 가지 작물을 텃밭에 심어 재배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작물로 당귀인데요. 보통 당귀하게 되면 한 번 수확하고 마는 쌈채소 정도로만 알고 계신 경우가 참 많아요. 그렇지만 다년생 작물이고 잎을 수확하는 족족 새순이 올라오기 때문에 한 번 수확하고 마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삼월달에 모종이나 구근 또는 씨앗을 파종하게 되면 거의 매달 이 당귀잎을 수확해 드실 수가 있습니다. 워낙 추위에 강한 그런 텃밭 작물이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심지어 겨울에도 이 당귀잎을 수확해 먹을 정도인데요. 추운 겨울임에도 불구하고 당귀잎 특유의 진한 향이 나는 것이 신기할 정도입니다. 그리고 제가 작년에 당귀 모종을 심으면서 실수한 부분이 있는데요. 여러 해살이 작물임을 감안해서 텃밭 중앙이 아니라 텃밭 주변에다가 당귀밭을 미리 만들었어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하지 못해가지고 작년에 텃밭 중앙에 심었던 당귀를 유월 하순 잠깐 기온이 올라간 틈을 이용해가지고 텃밭 주변으로 옮겨 심게 해주었습니다. 이렇게 당귀 같은 경우에는 삼월달에 구근 정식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옮겨 심기한 당귀 구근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제가 모종을 구입해서 심어준 것이에요. 이 모종 또한 삼월 중순 정도에 심어줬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당귀 같은 경우에는 씨앗도 삼월달에 파종 가능하고 모종이나 구근 심기도 가능하니까요. 사월달까지 기다릴 것 없이 땅만 녹았다면, 그리고 모종이나 구근을 구할 수 있다면 삼월달 언제 심어도 좋습니다. 그렇지만 중부지역 기준으로 했을 때에는 땅이 완전히 녹았을 삼월 중순에서 삼월 하순 정도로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남부지역의 경우라면 삼월 초에서 삼월 중순 정도에 심어도 크게 문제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당귀 같은 경우에는 총 세 가지 정도로 구분이 되는데요. 일당귀와 참당귀는 식용 가능한 당귀이고요. 그리고 개당귀 같은 경우에는 이름에 당귀자가 들어가고 생김새도 비슷하게 생겼지만 독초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당귀를 텃밭에 재배한다면 참당귀나 일당귀를 심어 재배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일당귀와 참당귀 중에서도 잎 수확을 목적으로 한다면 일당귀를 좀 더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뿌리는 보통 약용으로 활용되는데 이렇게 뿌리를 채취할 목적이라면 참당귀를 심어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오늘의 주제가 이렇게 삼월달에 심어서 가을까지, 심지어는 내년까지 계속해서 수확해 먹자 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보통 뿌리를 채취해 먹는 참당귀보다는 잎수확을 목적으로 하는 일당귀를 심어주시면 됩니다. 다음 작물은 미나리인데요.
미나리 또한 한 해살이 작물이 아니고 여러 해살이 작물이에요. 그리고 추위에도 아주 강하기 때문에 중부 지역에서도 충분히 노지에서 월동이 가능한 작물이고요. 그리고 다른 여러 해살이 작물과 달리 이른 봄에 한 차례만 수확하고 마는 것이 아니라 거의 매달 수확 진행할 수 있을 정도로 아주 실속 있는 텃밭 작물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보통 미나리 재배하게 되면 미나리깡을 만들어 가지고 꼭 재배해야 된다고 알고 계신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물론 이렇게 미나리깡을 밭에다 만들어주면 더 좋겠지만 그렇게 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미나리 같은 경우에는 워낙 생명력이 강하다 보니까 텃밭 주변에다가 다른 작물 밭 만들듯이 밭을 만들어준 이후에 미나리를 심어도 밭미나리는 잘 성장하니까요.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 미나리를 올해 꼭 심어 재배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미나리는 이 시기에 씨앗 파종이 아니라 모종을 구입해서 심어주시면 되는데요. 모종 구하는 것이 조금 부담스럽다면 중부지역 기준으로 했을 때 삼월 중순에서 삼월 하순 정도에 개천에 가보게 되면 의외로 자생하고 있는 미나리가 참 많이 있거든요. 그럼 이와 같은 미나리를 채취해가지고 밭에 옮겨 심기 해주셔도 되고요. 이 또한도 부담스럽다면 마트에서 미나리를 구입하셔가지고 이 부분은 요리에 활용해 주시고 하단 줄기 부분을 물꽂이 해가지고 옮겨 심기 해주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역시 경제적으로는 조금 부담스럽지만 모종을 구입해서 심어주시는 것이 실패 확률을 가장 줄일 수 있는 방법이고요. 예전에는 미나리 모종 구하기가 참 어려웠었는데 많은 유튜버 분들께서 이 미나리에 대한 작물 소개를 많이 해주다 보니까 인터넷은 물론이고 이 시기 시장에 가보게 되면 미나리 모종을 판매하는 곳이 꽤 많이 있으니까요. 이와 같은 미나리 모종을 구입해서 텃밭에 심어주시면 더 좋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네 가지 작물 모두 다 한 번 수확하고 마는 것이 아니라 여러 차례 수확 진행해야 되는데요. 미나리 또한 잘만 하면 거의 한 달에 한 번씩 지속적으로 수확 진행할 수 있는데 오히려 수확을 미루게 되면 잎이 거칠어질 수 있으니까요. 주말 농부라면 꾸준히 오셔가지고 이 미나리를 채취해 두셔야 됩니다. 다음 작물은 부추인데요. 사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네 가지 작물 모두 다 저는 삼월달이 아니라 중부지역 기준으로 했을 때 이월 하순에도 심어본 경험이 있어요. 부추가 아주 대표적인 예인데요. 이월 하순에 저희 어머니 텃밭에 있는 고추구근 일부를 캐가지고 경기 남부지역에 위치한 저희 텃밭에 옮겨 심기 해줬는데요. 이렇게 이월 말 정도에 구근 심기를 해주니까 사월 초부터도 수확이 가능할 정도였거든요. 그 정도로 추위 아주 강한 텃밭 작물이니까요. 땅만 녹았다라고 한다면 언제든 구근을 심어 주시면 되고요. 부추 씨앗 같은 경우에는 중부지역 기준으로 했을 때 삼월 중순에서 사월 달에 씨앗 파종 해주시면 되고요. 모종정식의 경우에도 중부지역 기준으로 했을 때는 삼월 중순에서 삼월 하순 정도가 가장 안전하게 모종정식할 수 있는 기간일 수 있지만 제 경험으로 봤을 때는 워낙 추위에 강한 텃밭 작물이다 보니까 땅만 녹았다면 그리고 밭만 완성됐다면 삼월달 언제 심어도 크게 문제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남부지역의 경우라고 한다면 이월 하순부터도 충분히 이 모종을 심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삼월달로 본다면 삼월 초에서 중순 사이에 모종이나 씨앗 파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역시 가장 좋은 방법이라면 주변 텃밭에 부추밭이 있다면 나눔을 진행해 보세요. 이렇게 부추 구근을 포기 나눔하게 되면 저처럼 이렇게 한 달만 지나도 충분히 수확할 수 있는 부추가 자라게 됩니다.
부추 또한 미나리와 마찬가지로 거의 매달 수확해 먹을 수 있는 텃밭 작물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월동시켜서 다음에도 물론 먹을 수가 있고, 그리고 월동 과정에서도 별달리 보양하지 않아도 월동 가능한 것이 부추이기 때문에 어느 텃밭이라도 충분히 키워 재배할 수가 있고요. 오히려 꾸준히 수확 진행하지 않게 되면 잎 끝이 붉게 변하고 식감이 현저히 떨어지는 부추를 수확하게 되기 때문에 꼭 잎이 뻣뻣해지기 전에 연한 잎을 채취해 드셔야 됩니다. 올해 저의 경우에는 부추밭을 조금 더 넓혀볼 계획인데요. 새로운 부추 품종으로 두메부추를 심어볼 건데 일반 부추보다 영양가가 더 풍부하다고 알려져 있어서 예전부터 꼭 심어보고 싶었던 부추 품종 중에 하나였거든요. 이외에는 일반 부추뿐만 아니라 두메부추를 재배하면서 그 재배 과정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작물로 대파인데요. 어, 대파하게 되면 여러 해살이 작물도 아니고 그리고 한 차례만 수확하고 마는 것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대파 또한 오늘 소개해드리는 세 가지 작물과 마찬가지로 여러 해살이 작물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추위에 아주 강하기 때문에 삼월달은 물론이고 이월달에도 씨앗 파종 가능한 작물 중에 하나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이른 봄에 심게 되면 가을까지 수확하는 것은 물론이고 모두가 알고 계시듯이 월동시켜가지고 월동대파도 맛볼 수가 있습니다. 대파는 삼월달에 씨앗 파종과 모종 정식 모두 가능한데요. 작은 텃밭의 경우라면 씨앗 파종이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으니까 이 시기에 대파 모종을 구입해서 정식해주게 되면 빠르면 사월달부터도 작은 대파를 수확해서 드실 수가 있습니다. 보통 대파 수확 시기 하게 되면 정해진 것이 없어요. 본인이 원하는 스타일대로 대파를 수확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요. 작은 실파를 수확해 드셔도 상관이 없으시고요. 그리고 다 자란 대파를 수확해 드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대파는 이렇게 수확 시기가 정해져 있지 않다 보니까 삼월달에 심어서 매달 꾸준히 수확 진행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한 차례 심어가지고 한 번에 수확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가을까지 꾸준히 본인이 요리 과정에서 대파가 필요할 때 이 대파를 뽑아서 요리에 활용해 주시면 되기 때문에 삼월달에 심을 때에는 다른 작물과 달리 좀 넉넉하게 심어주시는 것이 바람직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오늘의 주제가 삼월달에 심어서 끝도 없이 수확하고 심지어는 내년 봄까지도 수확 진행할 수 있는 작물에 대한 이야기잖아요. 이런 경우라면 대파 품종이 보통 조선대파가 있고 외대파가 있는데 조선대파가 오늘의 주제에 좀 더 부합하는 것 같아요. 외대파와 달리 조선대파 같은 경우에는 월동한 이후에도 꽃대를 잘라가면서 지속적으로 옮겨 심기 하면서 재배를 계속해서 이어나갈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식감도 아주 좋다 보니까 저 개인적으로는 외대파보다는 조선대파를 더 꾸준히 심어 재배하는 것 같습니다. 물론 단점도 있는데요. 외대파 같은 경우에는 연백 부분이 아주 길게 자라는데 이 조선대파 같은 경우에는 이 연백 부분이 좀 짧은 것이 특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겉으로 봤을 때는 외대파가 더 상품성 있게 보이기 때문에 마트에 가보게 되면 조선대파보다는 외대파가 더 많이 판매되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조선대파 또한 연백 부분을 길게 자라게 하기 위해서는 꾸준히 수확 진행하면서 틈틈이 북주기 작업을 해주게 되면 연백 부분을 좀 더 길게 자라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대파는 이렇게 노지에서도 재배할 수 있지만 집에서도 재배할 수가 있어요. 집에서 재배할 경우에는 뿌리까지 뽑아서 드시는 것이 아니라 뿌리 부분을 남겨두고 줄기 부분을 잘라서 수확해 드시게 되면 또다시 줄기가 나와서 계속해서 수확 진행할 수가 있거든요. 마치 노지에서 부추나 미나리를 재배하는 것처럼 집에서 대파를 심어가지고 계속해서 대파 줄기를 수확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삼월달에 심어가지고 가을까지 끝도 없이 수확해 먹을 수 있는 텃밭작물 네 가지를 소개해 드렸어요. 사실 이렇게 삼월달에 심어서 가을까지 계속해서 수확해 먹는 것은 물론이고 다음 해까지도 수확해 먹을 수 있는 여러 해살이 작물이니까요. 아직까지 이와 같은 네 가지 작물을 텃밭에 심어 재배해보지 않았다면, 그리고 이렇게 추위에 강한 텃밭 작물임에도 불구하고 사월이나 오월달까지 기다렸다가 심었다면 올해는 삼월달부터 이와 같은 작물을 심어가지고 텃밭 활용도를 극대화 시켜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